인천광역시에서 지난 3월 6일부터 접수를 시작한 천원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이 14일 성황리에 마감됐다고 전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게 1,000원 주택이라는 게 뭐 1,000원이니까 한 달에 한 33만 원 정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맞습니다.
3만 원 정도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죠. 총 500세대 모집에 3,681명이 신청하면서 경쟁률이 7.36대 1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아, 예. 경쟁률이 날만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1,000원, 월 1,000원에 한 달에 3만 원의 주택을 공급해 준다고 하니 7대 36, 7.36, 7.36대 1, 7.36대 1의 그 기록이 날만합니다.
네. 네, 대단하죠.
그렇죠?
3,681명이 신청을 했다고 하니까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는 신혼부부 및 신생아 가정을 위한 인천형 주거복지 정책에 대한 높은 관심을 입증하는 결과라고 전했습니다.
예.
천원주택은 하루 1,000원, 월 3만 원의 저렴한 임대료로 신혼부부 등에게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정책이라고 전했습니다. 발표 초기부터 실질적인 주거비 부담 완화 대책으로 주목받았으며 접수 첫날부터 628명이 신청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올해부터 상향된 소득 기준 등으로 신청 대상 가구가 확대된 점과 신혼부부들의 주거 부담이 가중되어 상황이 이번 모집 경쟁률 상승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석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어쨌든 뭐 이 정책이 좋은 정책입니다. 왜냐하면 그 신혼부부들이나 또 청년들에게 아직까지 경제적으로 안정되지 않은 그런 세대들에게 우리가 그 작은 돈으로 정착하고 그 정착해서 잘 그 생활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좋은 정책인데 이게 무슨 뭐 이렇게 보여주기 정책이나 이런 정책으로 그 흐르지 않게끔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죠? 예.
네. 이번 예비 입주자 모집이 마무리됨에 따라 인천시는 접수된 신청자의 소득 및 자산 조사 등을 거쳐 오는 6월 5일 인천도시공사 누리집을 통해 최종 입주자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주택 열람 및 지정, 계약 절차를 거쳐 7월부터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된다고 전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제 7월부터 본격적으로 입주가 들어가게 됐네요. 그 입주자 모집이 언제까지 이게 마감될 것 같습니까?
네, 인천시는 천원주택 입주자 모집도 늦어도 4월 중 해야 된다고 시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구체적인 일정과 신청 요건은 인천시 및 인천도시공사 누리집을 통해 공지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시 홈페이지나 인천도시공사 누리집을 통해서 공지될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전세 임대주택은 입주 희망자가 시중주택을 선택하면서 인천도시공사와 집주인이 전세 계약을 체결해 지원하는 방식이라고 전했습니다.
예.
유정복 시장은 천원주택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시민들께 감사드리며 이번 입주자 모집을 통해 신혼부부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앞으로도 인천시는 실효성 있는 인천형 주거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누구나 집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행복한 인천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부디 우리 인천시가 말했듯이 누구나 행복한 인천을 만들고 누구나 주거 정책이 집 걱정.
네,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제일 문제가 뭐냐면 집 걱정입니다. 집 걱정인데 이 젊은이들에게 집 걱정 없는 그런 인천으로 만들겠다는 이 다짐 꼭 실현시켜 주기를 바라면서 박구민 기자가 도민일보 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렇습니다.